졸려. 눈이 많이 부었네요. 야식을 안 먹었는데 왜 그런진 모르겠어요. 정신 차려. 아, 정신 차려. 오늘 아, 인사해야지. <laughs> 안녕, 디바제니예요. 오늘 나는 하루 종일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어, 언니의 일상을 좀 보여줄까 해. 오랜만에 일상이지? 일단 첫 번째로 운동을 갈 거예요. 뭐 예전에도 항상 운동 루틴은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갔거든요. 근데 최근에 다시 이제 코로나 거리두기가 조금 완화됐잖아요. 그래서 헬스장이 문을 열어가지고 그때부터 다시 꾸준히 다니고 있어요. 그다음에 운동 갔다가 어, 요즘 보니가 털을 기르고 있는데 안에서 다 꼬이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미용실 가서 샤워할 겸 털도 풀러 가야 돼요. 그래서 보니
이랑 같이 나갔다가 할머니 집에 보니 맡긴 후 운동이 끝나면 보니를 데리고 다시 미용실에 갔다가 집에 나 혼자 와서 씻고 보니를 다시 데리고 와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 말이 그렇지 그렇게 바쁜 하루는 아닐 수도 있어. 아, 근데요, 이렇게 촬영하고 있으니까 그냥 촬영하고 싶네요. 운동 가기 싫어졌어요. 그렇다고 안 가면 안 되겠지. 가자, 가야 돼. 음, 잘 잤어? 애기? 왜 이러지? 보니야, 언니 오빠들한테 깨지지 않은 모습 보여드려. 운동하러 가자. 보니야, 언니 운동하고 올게. 보니는 잘 따라 나오지도 않아요. 보니도 갈까? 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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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laughs> 보니도 가야 돼. 이제 운동 끝나가지고 보니 미용실에 가고 있어요. 아, 근데 해가 너무 비친다. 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지금. 확실히 아까는 되게 피곤했는데 운동하고 나니까 상쾌해졌어. 가기가 힘들지 하고 나면 좋다니까. 보니 얌전히 가고 있지? 너 미용 이쁘게 하고 와, 보니야.
오늘의 점심. 음, 음, 음. 이제 배 든든히 먹었으니 출근을 좀 해야겠어요. 깨끗해진 보니예요. 아유, 진짜 뽀송뽀송해졌다. 너무 예뻐 오늘. 아, 귀여워. 너무 추워. 안녕하세요. 도착. 지금 제자리예요. 네, 여보세요? 윤슬 선생님 내일 예약 가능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끝났다. 안 보이죠? 지금 거의 여덟 시가 다 돼가는데 일이 좀 늦게 끝났어요. 저녁에 또 디바걸스 생방이 있거든요. 빨리 가가지고 이제 또 생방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집에 가자. 보니가 기다리니까 빨리 가야겠어.
<laughs> 알겠습니다. 다람쥐, 다람쥐, <laughs> 다람쥐, 다람쥐.
<laughs> 아, 이제 몇 년 전 거를 저렇게 재밌게 하냐고.
<laughs> 아, 너무 웃기잖아.
빨리 준비해. 얼마 안 남았어.
알겠다고요. 요는 뭐가 있을까?
요구르트.
아, 노제. 해야 돼, 이 자식아.
<laughs> 알겠습니다. 다람쥐.
다람쥐. 안 간다 이거지?
아니, 간단, 가, 가, 가도 되는데. <laughs>
언니랑 데리고 가자.
그래. 하긴 근데 엄청 추워서 오래는 못 있을 것이다.
그냥 가만히 있죠. 알았다. 그럼 안 갈래.
왜?
<laughs> 알겠습니까, 까마귀?
본인은 왜 그러지요?
어, 까마귀도 나왔어.
까마귀!
오, 역시 나 창조적이야.
까마귀! 지금 저는 언니랑 같이 디바걸스 생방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시카 언니는 <laughs> 너무 쌩얼이어가지고 나오기가 조금 거시기해요.
까브리, 까브리.
제시카 씻지도 않고 화장한 다람쥐!
도니.
<laughs> 다람쥐!
<laughs> 진짜 너 방금 거 괜찮았다. 요술봉! <laughs> 요술봉!
자, 이제 저희는 디바걸스.
뭐야, 언제 카메라 켰어?
<laughs> 이거 내 브이로그야.
지금
오늘 일상 브이로그. 자, 저는 생방하고 또 켤게요. 안녕.
언제 또 켜? 아직도 아직도 남았어. 브이...
<laughs> 브이로그는 아침부터 잘 때까지, 잘 때까지.
아니, 이놈의 브이로그 아침부터 계속 하는 거야? 와, 브이로그 세상 제일 어려워, 내가 봤을 땐 진짜.
빨리 인사해.
나도 왜 인사해?
안녕.
나 귀찮아, 나는.
안녕. 언니 기다렸어? 아, 언니도 좀 눕자. 아, 피곤해. 아우, 보니야. 보니 엉덩이. 디바걸스 생방 끝내고 어, 정리하고 시카 언니 보내고 나니까 벌써 열두 시 반이에요. 너무 바쁜 하루였던 것 같아. 이제부터는 정말 온전히 나만의 시간이니까 오늘의 이 불금을 좀 느껴보려고요. 내 술친구 보니. 너무 노란가? 근데 저는 평상시에도 이 노랑불을 좋아해가지고 네, 하얀색 형광등보다는 이렇게 노랗게 하고 사는 편입니다. 아무튼 저는 지금 씻고 나왔고요. 금요일 밤인데 그냥 자기는 너무 억울해가지고 <laughs> 와인 한 잔 하다가 잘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와인 마실 거예요. 나 오늘 한 두 잔 마시면 뻗을 것 같은데?
아이, 소리 좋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짠! 고생 많았어. 크, 이 소리가 있어야지. 음, 맛있다. 이 맛 느끼려고 내가 주중에 그렇게 일을 한 거지. 아유, 우리 보니가 언니 술 친구 해주려고 있는 거야? 응? 짠. 음. 운동은 왜 하나 몰라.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제가 며칠 전에 씨유에 와인을 사러 갔거든요. 근데 그 씨유 편의점 사장님이랑 나랑 되게 친하단 말이야. 근데 이 사장님이 나한테 요거를 추천해 주시는 거야. 근데 이게 육천구백 원밖에 안 해. 그래가지고 너무 싸서 맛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랬는데 그 사장님이 진짜 이거 한 번만 마셔보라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에이, 어차피 육천구백 원이니까 아이, 주세요 주세요 하고 이걸 샀어. 정말 아무 기대 없이 이걸 샀는데 와, 웬걸? 육천구백 원 치고는 너무 괜찮은 와인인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드셔보라고 추천해주고 싶어요. 와인도 달지 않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내 생각에는 좋아할 것 같아. 근데 이게 엠엠엠이라고 써져 있잖아. 이걸 음이라고 읽는데 근데 이게 씨유 자체 브랜드에서 나온 와인이래. 그리고 내가 이게 너무 괜찮아가지고 다음에 또 사러 갔어. 아, 이게 다 품절됐다는 거예요. 기다리고 기다려가지고 저 이번에 네 병 사왔잖아요. <laughs> 밤마다 홀짝홀짝 마시고 잘 거야. 아, 나 지금 이만큼밖에 안 마셨는데 벌써 취하는 것 같아. 불금 보내야 되는데. 음. 얘들아, 나 이거 다 먹어가는데 약간 늘어지는 이 기분에서 자야지 되게 푹 자거든? 나 그냥 그만 먹을래. 짠, 마지막이야. 저 빨리 침대로 갈래요. 너무 졸려요. <laughs> 우리 친구들, 언니 오빠들, 내 동생들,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안녕. 아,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이거 한번 꼭 드셔보세요. 나도 추천받아서 샀는데 너무 괜찮아. 씨유 보고 있냐? 어, 이거 진짜 너 나 광고 줘야 돼, 진짜. 어? 씨유 잘해라. <laughs> 아, 씨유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덕분에 아주 그냥 싸고 좋은 와인 하나 알았습니다. 에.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어, 미안하다. 아무 말 대잔치야.